안녕하세요. 주식타짜 안교수입니다. 자, 오전 일곱 시 삼십팔 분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일단은 아, 한동안 여러분들 그냥 간간히 올려드렸었는데요. 자, 이제 어, 오늘은 일단 당일 급등주. 자, 무조건 오른다. 당일 급등주. 무조건 오르는 종목을 제가 말씀드릴 거니까요. 끝까지 영상을 지켜봐 주시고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버튼 꾹꾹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채널 홍보 여러분들 많이 해주시면 어, 구독자분 늘어나는 만큼 여러분들께 더 좋은 혜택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셀비온입니다. 셀비온. 어, 이 부분은 제가 셀비온이라는 종목은 어, 어제 채널을 통해서도 제가 말씀드렸던 부분이죠. <clears throat> 시초가에 분명히 매수 한번 해보자라고 해서 말씀드렸던 종목인데 오늘 좀 묶어서 볼 필요가 있는데요. 자, 셀비온. 자, 여기 항상 적어야 되죠. 적어야 되죠. 자, 무조건 오른다. 그럼 또 전략도 필요하겠죠? 자, 전략이 왜 필요하냐면 지금 공시가 하나 나와 있는 게 있을 거예요. 자, 셀비온. 주식 매수 선택권 행사. 뭐 스톡옵션이죠. 스톡옵션. 어, 상장일이 십이월 육일. 그죠? 근데 이게 나오긴 했습니다만 결국 스톡옵션을 기준으로 했을 때 어, 칠천 원짜리의 물량인데 사실 현재 만 칠천 원이라고 하면 부담스러운 가격은 아니라는 거지. 그리고 수량도 만 이천 원밖에, 만 이천 주밖에 되지 않는다. 자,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 음, 오케이. 자, 일단은 오늘 조정에는 무조건 매수의 기회로 판단한다. 자, 그러면 만 육천구백팔십 원이죠. 자, 일단은 요, 요 가격, 요 가격 내에서는 일단은 오늘 이 전날 이십구 점 삼구 퍼센트, 예, 요 부분 위로 상회할 가능성이 크다. 자, 오른다. 오른다라고 적어볼게요. 어, 오른다. 셀비온 오른다. 자, 그리고 또 어떤 걸 해볼까? 너무 많이 오른 종목을 이야기하면 사실 이게, 어, 여러분들 좀 그럴까봐. 퓨처캠, 퓨처캠, 자, 퓨처캠. 자, 이것도 어제 이십일 퍼센트까지 급등 나왔다가 역시 동반 커버리지를 도와드렸던 부분인데, 자, 이 종목도 일단 투자 전략은 자, 항상 시간을 좀 반영을 해야겠죠. 좋아요. 만 팔천오백오십 원, 만 팔천오백오십 원에 사도 충분히 이 고가 뚫어낸다. 오른다. 자, 만일에 여기서 손실, 아, 저, 수익이 안 나는 거 있으면 말씀 주세요. 자, 그리고 자, 어, 정치 테마 중이긴 한데 이 단기로 일성건설, 일성건설도 어제 이십칠 점 사일 퍼센트 올라갔다가 조정받았는데, 어, 요 부분도 일단 단기로 매수하시면 무조건 한 사 퍼센트 정도 이상은 먹는다. 사 퍼센트 이상은 먹는다. 일성건설. 그렇죠? 자, 그리고 일단 롯데 관련된 부분에서 시장에 조금 뭐 재무적으로 유동성 위기 있다라는 이야기 나오는데, 롯데렌탈이 삼만 사천 원에 시간외에서 급등 나왔습니다만 삼만 사천 원. 자, 요 가격에 일단은 매수하셔도 충분히 오 퍼센트 이상 수익을 낼 수 있다. 자, 말씀드릴게요. 자, 제가 이거 만드, 말씀드리는 거는 그냥 차트 보고 이야기하는 게 아니에요. 예, 수급들의 의지를 말씀드리는 겁니다. 구독, 좋아요 버튼 꾹꾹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에이치피에스피. 자, 어제 제가 일러드렸던 종목들 보게 되면 어떤 게 많이 올랐었죠? 음. 아, 이따 채널도 하나 소개시켜 드릴게요. 제가, 어, 에이치피에스피, 에이치피에스피. 자, 이 녀석. 이 녀석도 오른다. 자, 매수하시면 이제 수익 낼 수 있는 종목입니다. 자, 음, 오케이. 자, 그리고 또 어떻게 했을까? 음, 오케이. 한화인더스트리얼즈. 자, 어제 막판에 시장이 좀 밀려 들어간 거죠. 한화 인더스트리얼 솔루션스. 이게 에이치비엠 쪽이죠. 예, 에스케이 하이닉스와 유관성이 좀 뚜렷한 종목인데 얘도 일단 사면 오른다. 오른다. 됐죠? 자, 또 뭐가 있을까? 어제 좀 들었던 이야기들을 좀 정리해 드릴게요. 제일키, 이엘케이. 자, 이 녀석도 이제 의료기기 쪽인데 어제 십 퍼센트까지 올랐다가 사 퍼센트로 끝났네요. 얘도 편입하면 일단 이 고점, 예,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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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부딪히는 구간까지 충분히 오를 수 있어요. 오른다. 매수. 이렇게 해야 좋아하시더라고. 그리고 최근에 비만 치료 관련된 부분에서 아마 이 펩트론이라는 종목을 제가 삼 거래일 동안 이제 시장의 방향성에서 얘네들은 좀 관심을 가져야 된다 했었죠. 이 경구용 항, 야, 경구용 그 비만 치료제, 이게 지금 어제 제가 커버리지 최근에도 계속 도와드렸던 부분인데 어제 사만 육천육백 원까지 갔다가 사실 딱 아쉽게 예전에도 여기까지 밀-, 여기서 밀린 거잖아요. 얘도 일단 사면 무조건 먹을 수 있어요. 무조건 먹을 수 있어요. 어, 시간에도 볼까? 오케이, 뭐 사만 사천사백오십 원. 오케이. 또 뭐가 있을까? 하나라도 더 말씀드리기 위해서 제가 이거 뭐 도와드리는 거니까. 어, 음, 오케이. 어, 루닛 정도까지만 볼게요. 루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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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닛하고 어, 삼성전자. 오케이. 자, 루닛. <clears throat> 오케이. 자, 이 녀석도 일단 어, 매수 오른다. 자, 어제 이게 육만 팔천사백 원까지 왔는데 적어도 이 전고 정도는 왔다 갔다 할 수 있다. 아, 자, 시간에도 볼까? 오케이, 여기까지. 자, 기업 내용에 대한 부분 자료 필요하시다고 한다면 어, 연락 주시면 제가 어, 이 부분 어, 전달해 드릴 거고요. 그리고 급락주도 한번 다뤄볼게요. 이수페타시스. 오케이. 얘도 사면 오른다. 오른다. 그리고 아예 적어놔야지. 오른다. 그러면 한 요 반 정도 이상은 오를 수 있어. 그리고 어제 낙폭과대주 중에서 케이비금융. 좋아. 케이비금융, 케이비금융, 케이비금융. 오케이. 케이비금융. 어제 이거 한 번에 부러졌죠? 요거 일단 오늘 매수하면 무조건 수익 낼 수 있어요. 대형주 거래. 오케이. 만일에 여러분들이 이 중에서 안 올랐다. 그래도 뭐 하루 이틀 좀 지켜봐도 되는 종목들만 제가 선정을 한 거고요. 타이밍 놓치지 마시고 어, 여러분들 반드시 큰 수익을 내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만일에 타점 필요하다고 한다면 어, 여러분들이 뭐 실시간 실시간 제가 도와드리는 채널 주식타짜 안교수 주식자라면 원이 없겠다라고 해서 여러분들을 위한 자 채널인데요. 여러분, 여러분들 들어오실 수 있습니다. 뭐 자 보게 되면 뭐 제가 뭐 실시간 라이브도 실제로 어제 이제 방송했었고요. 음, 수익률 올려주시는 분들 어, 어제 라이브 했었어요. 라이브. 네, 주식타짜 안교수 주식하려면 원이 없겠다는 채널. 자, 간단히만 볼게요. 간단히만. 자, 이렇게 해서 수익 내시는 분이 본인 계좌를 인증해 주셨어요. 셀비온. 자, 셀비온도 한번 우리 한번 같이 볼게요. 셀비온. 어. 셀비온. 어제 다뤘던 부분인데 히든주로 제시해드린 것 중에 제가 선정을 좀 해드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어, 어제 있었던 부분이죠. 음. 요게 이제 어제 목요일자에 저는 이 녀석이 좀 끌리긴 한데 참고. 자, 매수해보자 해서 여러분께 도와드렸던 부분이고, 그리고 셀비온 초급등 나왔다라고 해서 편입을 했던 부분, 그리고 음, 그 이스소프트, 여, 여기 이거 이스트소프트 단기로 좀 접근할 수 있는 종목도 여러분들께 어, 말씀드리고 있는데, 아, 여기 조회는 안 되네. 근데 여기 보시게 되면 에스넷 이소프트, 과거에 제가 십일월 이십팔일부터 이렇게 한 번씩 다뤘던 종목들이거든요. 근데 이게 왜 중요한 부분이냐면 S, S, 어, 이스소프트, 에스넷. 지금 아마 이, 이스소프트는 제가 다뤘던 건데, 자, 예, 언제 다뤘냐면 음, 열두 시에 한번 달았어요. 열두 시에. 아마 제 기억에 맞는다고 한다면 탐방 갈 때 제가 여러분께 도와드렸던 부분인데 열두 시. 왜 이걸 처음부터 끝까지 보여드리냐. 아, 퓨처캠도 올려드렸던 부분이고, 이게 실제로 존재하지 않는 방에 이런 이야기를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저는 실제로 여러분들 도와드리는 거고 채널 링크 주소 남겨놓을게요. 자, 요 부분이죠. 어, 제가 탐방을 가는데, 탐방 왔는데 얘도 한번 사보자. 이만 삼천오십 원에. 실제로 오후 열두 시 구 분. 근데 바로 급등 나와버렸죠. 바로 급등. 그죠? 바로 급등. 요거, 요거랑. 그죠? 근데 이게 시간에서 또 오 퍼센트 더 올랐어요. 근데 이걸 보여드린 이유는, 자, 역시 제가 이제 히든 종목을 말씀드리는 거, 오늘 말씀드리는 거 좋은 건데, 여기서 제가 오 퍼센트에서 순간적으로 여러분께 사도 됩니다 라고 해서 딱 말씀드렸죠. 십오 퍼센트 올랐죠. 근데 이렇게 시간에서 가죠. 근데 제가 십일월 이십팔일 날 다뤘던 것처럼 에스넷 결국 움직이지 않다가 상한가 가죠. 이게 바로 시장의 논리라는 거죠. 자, 일단은 여러분들, 어, 저 개인 번호입니다. 자, 개인 번호로 문자 주시면, 자, 공일공 타점 필요하신 분들 공일공 사팔이이 팔칠공육, 공일공 사팔이이 팔칠공육으로 어, 이렇게 보내주실래요? 어, 어, 급등, 좋아, 급등. 급등이라고 해서 보내주시면 급등, 네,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필수를 누르시고 공일공 사팔이이 팔칠공육으로 급등이라고 해서 보내주시면, 어, 여러분들께 오늘 말씀드렸던 종목들 중에서 지금 이거는 리뷰예요. 앞, 앞에 말한 게 제가 오른다는 거예요. 그 중에서 제가 정말 크게 오를 종목 딱 한 종목 선정해서 여러분께 문자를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텔레그램방 들어오세요. 저 이 영상 올라갈 때, 어, 설명란 보시게 되면 링크 주소 남겨놨는데 아이디를 적어서 보내주셔야 제가 승인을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그죠? 자, 일단 오늘도 성공 투자하십시오. 타짜 안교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